하나님 아버지, 여전히 오늘도 코로나십구 감염병의 위험 속에서 새날을 맞이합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것이 큰 하나님의 은혜이고 오늘 하루를 다시 선물로 받는 것이 주님의 큰 은총임을 고백합니다. 이른 새벽 큰 기대를 품고 고기를 잡기 위해 바다로 나가는 배와 선원들처럼 비록 풍랑의 위험이 상존하고 폭풍의 위험이 도사리고 있지만 오늘도 기대를 갖고 새로운 출발을 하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특별히 이러한 주님의 자녀들에게 하나님께서 복을 내려주시고 그들의 돌아오는 저녁 발걸음을 지켜주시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어려운 때에 주님의 장막에서 주님의 날개 아래서 보호받으며 어떠한 두려움이나 망설임 없이 주님께 솔직하게 우리의 마음을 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어린아이처럼 주님 앞에서 모든 것을 내려놓고 오직 주님 앞에서 기도하고 울부짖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 새벽이 주님 앞에서 어린아이가 되고 순수한 아기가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참으로 두려운 마음으로 새날을 맞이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이들에게 마음의 평안을 내려 주시옵소서. 나의 힘으로 할 수 없고 내 뜻대로 할 수 없는 일들, 우리의 능력 밖에 있는 일에 대하여 걱정하고 염려하느라 몸과 마음을 망가뜨리는 일이 없도록 지켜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할 수 없는 일에 대하여서는 주님께 모든 것을 맡기게 하시고 능력 밖의 일에 대해서는 겸손하게 마음을 비우고 한계를 인정하는 지혜를 주시옵소서. 간절히 주님의 도우심을 간구하고 기도하는 이들에게는 하나님께서 분연히 일어나시어 그들의 소원을 들어주시고 문제를 해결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안타깝게도 몸이 너무 아파서 가정의 문제로, 직장의 문제로 미래를 걱정하고 염려하느라 증오와 미움의 감정을 해소하지 못하여서 억울함과 분노를 다스릴 수 없어서 슬픔을 이겨내지 못하여서 지난밤 깊이 잠들지 못한 이들이 있습니다. 그들의 피곤한 몸과 마음을 따뜻하게 안아주시옵소서. 주님의 품 안에 깊이 품어 주시옵소서. 그들에게 오늘 주님의 말씀이 위로와 힘이 되는 아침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당장 문제가 해결되거나 상황이 바뀌지 않아도 어제와는 우리의 마음과 시선이 달라지는 은혜를 내려주시옵소서.
여전히 막막하고 복잡한 상황 속에서 우리가 살고 있지만 도망치거나 낙심하여 포기하지 않도록 주님께서 강한 팔로 붙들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걸을지라도 우리를 안위하시는 주님의, 주님께 기대어 상황에 굴복하지 않는 믿음으로 삶의 자리를 굳건히 지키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린아이를 축복하시는 하나님, 우리 자녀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소망교회에서 매주일 말씀을 먹고 자라는 주님의 자녀들이 일찍 주님을 알고 구원의 은혜를 깨닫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세상의 가치관과 유행에 현혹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아주 사소해 보이는 것이라도 죄의 유혹을 구별해내는 지혜와 단호히 끊어내는 용기를 우리 어린아이들에게 허락하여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뜻하지 않은 어려운 문제를 만날 때 가장 먼저 하나님을 기억하게 하시옵소서. 우리 어린아이들이 주님 앞에 무릎을 꿇는 기도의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이 이끌어 주시옵소서. 이를 위해 먼저 우리 부모님들이 영적으로 더욱 성숙해지게 하옵소서. 삶의 기준을 믿음 안에 바로 세우게 하시옵소서. 부모가 먼저 가정생활에서 신앙과 인격의 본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그리하여 신앙, 언어, 일하는 자세, 인간관계에 이르는 모든 전인적인 삶이 자녀들에게 모범이 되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혼돈과 혼란의 시기를 겪고 있는 십 대 자녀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어떻게 도와야 할지, 어디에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알 수 없어 부모님도 많이 힘듭니다. 주님, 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자녀의 마음을 다 이해할 수 없어도 아이의 마음에 상처가 되고 아이의 자존심을 다치게 하는 언어를 삼가하게 하시고 부부끼리도 서로 존중하는 사랑의 모습을 보이게 하여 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혹 자녀들에게 어른들의 실수와 잘못으로 인한 상처와 아픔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회복할 수 있는 기회를 허락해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부모와 자녀가 한 마음으로 격려하고 위로하는 복된 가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많은 축복을 받은 나라입니다. 주님께 기도하는 나라입니다. 주님께서 선택하신 백성들이 살아가는 나라입니다. 그런데 이 나라가 이념으로 갈리고 정치로 갈리고 연령으로 갈리고 빈부격차로 나뉘는 참으로 불행한 나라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우리들 사이에 분노가 넘쳐나고 있음을 확인합니다. 하나님, 직접 총부리를 겨누지 않았지만 전쟁과도 같은 인격살인과 모독, 비난 등으로 몸살을 앓고 있는 이 나라, 이 땅을 주님께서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희생과 사랑의 덕목이 맹렬한 분노와 노여움 속에서 빛을 발하지 못하고 있음을 봅니다. 하나님, 이 나라를 구하고 민족을 구하며 인류를 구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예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무조건적인 희생과 사랑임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믿음 변치 않고 끝까지 충성하며 사랑을 실천하며 세상에 진정한 빛을 비추는 참된 주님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의 정치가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 대통령을 비롯한 모든 장관들과 정치 지도자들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최선을 다하여 국가를 안전하게 이끌며 나라의 모든 국민들이 안정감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국정을 이끌고 정책을 세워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국민들의 마음을 하나로 모으며 분열이 아니라 통합으로 이끌어내는 지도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말씀 앞으로 나아갑니다. 말씀을 통해 우리를 어루만지시는 세밀하고 다정한 주님의 손길을 기대합니다. 이 시간 오직 주께 우리의 모든 생각과, 생각과 감정을 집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실 말씀을 기대합니다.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삼 장 십칠 절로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삼 장 십칠 절로 이십육 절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 못하여서 그리하였으며 너희 관리들도 그러한 줄 아노라. 그러나 하나님이 모든 선지자의 입을 통하여 자기의 그리스도께서 고난받으실 일을 미리 알게 하신 것을 이와 같이 이루셨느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너희 죄 없이 함을 받으라. 이같이 하면 새롭게 되는 날이 주 앞으로부터 이를 것이요 또 주께서 너희를 위하여 예정하신 그리스도 곧 예수를 보내시리니 하나님이 영원전부터 거룩한 선지자들의 입을 통하여 말씀하신 바 만물을 회복하실 때까지는 하늘이 마땅히 그를 받아두리라. 모세가 말하되 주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너희 형제 가운데서 나 같은 선지자 하나를 세울 것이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그의 모든 말을 들을 것이라. 누구든지 그 선지자의 말을 듣지 아니하는 자는 백성 중에서 멸망받으리라 하였고 또한 사무엘 때부터 이어 말한 모든 선지자도 이때를 가리켜 말하였느니라. 너희는 선지자들의 자손이요 또 하나님의 하나님이 너희 조상과 더불어 세우신 언약의 자손이라. 아브라함에게 이르시기를 땅 위의 모든 족속이 너희의 씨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하셨으니 하나님이 그 종을 세워 복 주시려고 너희에게 먼저 보내사 너희로 하여금 돌이켜 각각 그 악함을 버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우리는 지금 베드로의 설교를 지금 읽어 내려가고 있습니다. 두 번째 설교지요. 첫 번째 설교가 있었고 방언 이후에 베드로의 설교가 있었고 또 그래서 교회가 설립되었고 이제 두 번째 설교입니다. 기적이 일어났고 성전 미문 앞에 앉아 있었던 나면서부터 걷지 못했던 사람이 일어나 걷게 되었습니다. 이 기적을 보고 사람들이 달려들었습니다. 아, 솔로몬의 행각에서 베드로가 설교하는 그 설교의 장면 속에 우리가 들어와 있습니다. 앞서 있는 내용은 이런 내용이었죠. 너희가 기적을 보고 지금 나에게 왔다. 지금 어, 여러분은 기적에 지금 관심이 있다 라는 사실을 인정하면서, 아, 그런데 너희가 그런데 왜 너희들이 나를 보느냐, 나, 우리들을 주목하여 보느냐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를 하죠. 우리를 보는 것이 아니다. 우리를 만약에 본다면 너희는 잘못 본 것이다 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면서 이 그러면 이 기적이 어디서부터 왔느냐? 이 기적이 어디서부터 유래했느냐? 당신들이 살해했던 예수 그리스도, 당신들이 죽였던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소리쳐 외쳤던 그, 그가, 그로부터 이 기적이 왔다. 그럼 그 기적이 어디서부터 왔느냐? 너희가 그를 죽였지만, 생명의 주이신 바로 그를 너희가 죽였지만 그 주님을 하나님께서 다시 살려내셔서 그를 영화롭게 하셨다. 그래서 그분으로부터 이 기적이 일어나게 되었다. 이것을 예수를 믿는 믿음으로부터 이와 같은 기적이 일어난 것이다 라고 하는 사실을 설명했습니다. 그러니까 나면서부터 걷지 못하던 성전 미문에 앉아있던 사람이 사십 년 동안 그렇게 보아왔던 그 사람이 일어나서 걷게 되는 놀라운 기적을 보게 되는 많은 사람들에게 이 기적이 어디서부터 유래했느냐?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부터 출발된 것이다 라고 하는 사실을 분명하게 설명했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이제 이어지는 말씀이죠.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믿음이 뭐냐? 이 믿음은 한 사람의 믿음이기도 하고 동시에 공동체의 믿음이기도 하고 사도들의 믿음이기도 합니다. 하나의 그 믿음이라고 하는 이 예수를 믿는 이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작은 믿음에서부터 또 좀 더 큰 믿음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믿음의 어떤 그 층이 있죠. 이, 이, 일어나, 일어나 걷게 된 이 사람의 믿음은 사실은 초보적인 믿음이죠. 그러나 베드로의 믿음, 요한의 믿음, 이 믿음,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이 믿음과 함께 연결되면서 그는 일어나서 걷게 되는 역사를 경험합니다. 그리고 그는 공동체 안으로, 믿음의 공동체 안으로 들어오게 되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베드로가 설교를 이어갑니다. 어, 십칠 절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 못하여서 그리하였으며 너희 관리들도 그리한 줄 아노라.
너희가 이렇게 한 것, 너희가 지금 죽였, 죽인 바로 그 예수가 생명의 주였다. 아, 너희는 살인자를 도리어 살려주고 죽였던 살인자를 아, 너희는 살려주고 정말 생명의 근원을 갖고 있는 예수를 죽였다. 그런데 그 생명의 근원을 가지고 있는 예수를 예수께서 하나님께서 다시 살려내셔서 그를 영화롭게 하셨는데 그렇게 한 모든 것들이 너희가 알지 못해서 한 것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 못하여서 그리하였으므로 너희 관리들도 그리한 줄 아노라. 너희가 알지 못하였다라고 하는 이 표현은 누가복음에서 아주 두드러지게 나타나죠. 예수님께서 이십삼 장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사 절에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도 아, 말씀하십니다. 십자가에 달려들면서, 달, 달려 돌아가시면서 저들의 죄를 용서해 달라고 한 말씀과 더불어서 저들이 하는 것을 저들이 알지 못함입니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이 이어지는 흐름 속에서 알지 못하고 한 그 죄, 저들이 알지 못하고 저지르고 있는 죄라고 하는 사실을 보다 더 부각시킵니다. 어, 우리가 어, 믿음 안에 있지 못하는 사람들이 또 하나님의 그 구원의 계획 안에 들어, 들어있지만 우리가 그것을 알지 못하여서 어, 그렇게 해서 지금 어, 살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죠. 여기도 보면 우리가 지은 죄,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은 죄가 너희가 알지 못하여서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달려 죽게 만들었다. 너희가 알지 못한 것이다. 그래서 굉장히 너그럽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 십칠 절이 그냥 우리가 언뜻 보기에는 그냥 당연히 너희가 알지 못했으니까 이렇게 됐다라고 하는 말씀으로 보이지만 한번 사람들 한번 대입해서 생각해 보면 이 말씀이 굉장히 엄청난 너그러운 이야기다라고 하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지금까지 어떤 입장이었느냐 하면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다음에 그들은 두려워서 지금 숨었습니다. 아, 숨어 있었, 있었던 시간들이 있었어요. 적어도 굉장히 많은 시간 동안 그들은 숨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두려워하고 있었습니다. 오순절 다락방의 역사가 일어난 다음에 그들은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능력으로 거리로 뛰쳐나갈 수 있는 힘이 생겼죠. 그것은 하늘로부터 온 능력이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담대하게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증언합니다. 그런데 그 증언을 듣고 있는 사람들, 성전 앞에 모여 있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냐면 예수를 직접 죽인 사람들이란 말이죠. 바로 가야바의 법정에 있었던 사람들, 그 눈으로 똑똑히 보았던 사람들입니다. 원수 같은 사람들입니다. 바로 그 사람들이 판결을 내렸고 그리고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소리쳐 외쳤던 사람들이란 말이죠. 그 사람들의 얼굴이 바뀌지 않았습니다. 사람이 바뀐 게 아닙니다. 그냥 뭐 그냥 허공을 향해서 너희가 알지 못하여서 한 것이다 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예수를 십자가에 달리게 한 그 장본인들이 그 자리에 있는 거거든요.
바로 그 사람들이 있는데 그 사람들을 향해서 너희가 알지 못해서 그런 것이다 라고 말하는 것은 성령의 능력으로 하나님께서 주신 그런 마음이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베드로가 너희가 알지 못하여서 그리하였다 라고 하면서 너그럽게 그들을 초청하는 것이죠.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판결을 내린 그런 대제사장도 있을 것이고 그 옆에 있었던 제사장들도 있었을 것이고 가야바의 법정에 있었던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바리새인들도 있었을 것이고 이 많은 사람들, 특별히 종교 관련해서 있는 사람들이 성전에 몰려 있었기 때문에 성전에서 일어난 사건을 보면서 많은 종교 지도자들이 모였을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런 사람들을 향하여서 너희가 알지 못해서 했다라고 하는 이 말씀은 단지 피상적인 그런 용서의 말씀이 아닙니다. 나에게 직접적인 가해를 한, 나를 정말 죽이도, 죽일, 죽이는 것까지, 예수를 죽이는 데까지 직접 가담한 그런 가해자들을 향하여서 너희가 알지 못해서 그랬다라고 말하는 그 성령님을 통해서 주어지는 그 용서의 말씀, 너그러우신 초청, 이 초청이 있습니다. 너희가 알지 못하여서 그랬다. 자, 십팔 절을 읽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모든 선지자의 입을 통하여 자기의 그리스도께서 고난받으실 일을 미리 알게 하신 것을 이와 같이 이루셨느니라. 그러나 너희가 알지 못한 일이었지만 너희가 알지 못하여서 그저 인간적인 어떤 생각에 빠져서 또는 격동에 빠져서 또는 사람들의 선동에 그만 넘어가서 너희들이 그렇게 알지 못하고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라고 그렇게 이야기했지만 그것이 너희가 알지 못한 것이지만 실은 하나님께서는 이미 그것을 미리 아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아셨던 것, 그리고 미리 이야기하셨던 것, 예수가 고난을 받게 될 것이다, 하나님의 종이 고난을 받는 종으로서 서게 될 것이라고 하는 그런 말씀들, 이사야서 오십삼 장의 말씀, 시편 이십이 장 육십 또는 시편 육십구 편과 같은 이 말씀들 이후로 나오는 많은 말씀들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역사였다라는 것입니다. 십칠 절과 십팔 절은 그래서 작게는 아주 특정하게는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게 하시고 그리고 살려내시는 이 모든 과정이 인간들은 알지 못하고 죄에 빠져서 하는 일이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온전하게 이루시는 그런 일이었다. 하나님께서 이미 하나님의 섭리를 따라 이루시는 일이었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하고 계시죠. 그러면서 동시에 이 말씀은 우리들의 삶에도 적용이 됩니다. 우리가 당하고 있는 수많은 고난들, 우리가 겪게 되는 수많은 일들, 또 어떤 사람들이 나를 알지 못하여서 던지는 돌멩이와 같은 일들도 있죠. 돌멩이 같은 것들도 있죠. 또는 여러 가지 억울하게 당하는 일들도 많습니다. 이 수많은 일들, 그래서 심지어는 죽기까지 합니다. 아, 또 정말 커다란 어려움에 빠지기도 하죠. 이 수많은 일들, 이 일들을 어떻게 해석할 것인가?
어, 악한 사람이 의도를 가지고 나에게 이런 일을 했기 때문에 어, 내가 이거 여기에 대해서 응해야 되고 응전해야 되고 하는 이런 세상적인 어떤 논리, 세상적인 싸움의 논리, 이것을 넘어서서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정말 억울하게 당하는 수많은 일들 앞에서도 이것이 하나님의 크신 섭리, 하나님의 크신 역사하심 속에 우리가 있다라고 하는 믿음을 갖는 거죠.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보는 것이고 우리의 삶에도 적용할 수 있는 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어, 베드로는 이제 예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던 이 사건이 너희의 그 너희의 죄이다, 유대인들의 죄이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하면서도 그러나 너희가 알지 못하여 한 것이고 이것은 도리어 하나님께서 섭, 미리 아신 그 섭리를 이루시는 사건이었다 라고 말하면서 이제 십구 절과 이십 절을 말합니다. 십구 절을 먼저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너희 죄 없이 함을 받으라. 이같이 하면 새롭게 되는 날이 주 앞으로부터 이를 것이요. 이십 절로 읽습니다. 또 주께서 너희를 위하여 예정하신 그리스도 곧 예수를 보내시리니. 자, 성경 말씀을 우리가 읽으면서 또 설교를 들으면서 항상 해야 될 일이 있다면 어찌할꼬? 말씀을 읽으면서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하면 되겠는가? 어떻게 하면 좋을까? 라고 하는 질문을 던져야 한다고 말씀드렸고, 첫 설교가 바로 그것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알려줬다고 했습니다. 자, 여기에도 보면 자, 이렇게 너희가 그러나 알지 못하고 했다라고 말하면서 너그럽게 그들을 받아들이면서 그들을 초청합니다. 어, 바리새인들과 대제사장들과 이런 정말 원수 같은 사람들에게 문을 여는 거예요. 그러면서 너희들도 아직도 아직도 은혜 가운데 있다. 은혜의 그, 그 문 앞에 놓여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설명하면서 무엇이라고 하느냐? 그럼 어떻게 하면 되느냐 너희들은? 이제 여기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죄 없이 함을 너희 죄 없이 함을 받으라. 이것이 첫 번째 베드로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증언하는 핵심 내용입니다. 회개하라라고 하는 것이죠. 이 회개하라는 말씀은 세례 요한도 그랬고요, 예수님도 그랬고, 그리고 또 베드로 역시 성령을 받고 나서 첫 번째 한 말씀은 회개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초청은, 우리를 향한 첫 번째 초청은 세례 요한을 통해서도 예수님을 통해서도 또 베드로를 통해서도 우리에게 주시는 첫 번째 일성은 회개하라, 돌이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죄 없이 함을 받으라, 돌이켜 회개하고 죄 사함을 받으라 라고 하는 것이죠. 이것은 이미 베드로가 첫 번째 설교에서 했던 말씀과 같습니다. 회개하고 그리고 세례를 받고 사죄함의 은총을 받으라라고 하는 그런 말씀을 했던 것과 같은 맥락에 있는 것이죠. 두 번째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너희들도 회개하고 그리고 죄 사함을 받아야 한다. 성전에서 일하는 사람들이라고 제사장들이라고 죄 용서함을 받지 않아도 되는 것이 아니다. 너희들이 회개하고 죄 용서함을 어디서 받느냐? 회개를 통해서 받는 것이다. 제사를 통해서 받는 것이 아니라 회개를 통해서 받는 것이다. 돌이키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기 보면 그 목적절이 이렇게 두 개로 나눠지면서 또 짧은 아주 가까운 목적이 있고 또 먼 목적들이 두 개가 있습니다. 회개하라. 무엇을 위해서 회개하라는 것입니까? 죄 용서함을 받기 위해서 회개하라 라고 하는 것이잖아요. 죄 용서함을 받는 것이 회개의 직접적인 목적입니다. 회개는 죄 용서함을 우리에게 줍니다. 사죄함의 은총을 줍니다. 회개는 바로 그런 것이죠. 그런데 회개는 단순하게 죄 용서함을 받는 것을 넘어서서 조금 더 더 큰 목적을 이룹니다. 그 목적, 조금 더 거리가 있지만 그 목적은 무엇이냐? 바로 이같이 하면 이라고 되어 있는데 어, 여기서 이같이 하면 새롭게 되는 날이 주 앞으로부터 이를 것이요 또 주께서 너희를 위하여 예정하신 그리스도 곧 예수를 보내시리니. 회개는 어떤 결과를 주느냐 하면 또 다른 먼, 조금 더 거리가 있지만 먼 의미에서 조금 더 멀리 있는 의미에서 보면 두 가지 또 다른 목적이 있습니다. 회개를 통해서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죄 사함을 얻을 뿐만 아니라 직접적으로 이렇게 하면 새롭게 되는 날이 주 앞으로부터 이를 것이요. 이 부분이 좀 해석하기가 어렵습니다. 이 주가 어떤 주일까? 그리스도이신가 아니면 누구일까? 어, 제가 보기에는, 제가 해석하면서 이것을 보면서 저는 이 부분을 성령님으로 해석하는 것이 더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어, 이렇게 하면, 이같이 하면, 너희가 회개하면 새롭게 되는 날이 되어 있는데 영어로 보면 타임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말은 여기서 말하는 것은 복수형이에요. 이 복수형이란 말은 날들이란 뜻입니다. 지속되는 날들, 계속되는 날들이죠. 어, 그러니까 새롭게 되는 날들이 주 앞으로부터 올 것이다. 주님으로부터 너희들에게 선물로 주어지는데 어떤 선물이 주어지느냐? 새롭게 되는 날, refreshment라고 하는, 그러니까 새롭게 되는 날들, 타임스입니다. 시간들이 계속해서 너희들에게, 너희에게 주어질 것이다 라고 하는 말입니다. 근데 여기서 타임스라고 하는 말이 영어로는 타임스인데요, 헬라어로는 무엇이냐면 카이로스입니다. 카이로이, 그러니까 복수형입니다. 그래서 카이로이가, 그러니까 새롭게 되는 카이로스들이 너희를 새롭게 하는, 너희 인생을 새롭게 만들어주는 카이로스의 경험들이 계속해서 너희에게 계속해서 주어진다. 이것입니다. 이것은 저는 성령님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어지는 은혜를 이야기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회개는 우리에게 어떤 것을 주느냐? 우선 죄 사함의 은총을 주죠. 그 다음에 어떤 것을 주느냐? 두 번째는 바로 우리를 새롭게 하는 카이로스적 시간들이 우리에게 충일하게 임하게 되는 경험을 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어떤 것을 우리에게 주느냐? 이십 절 보면 주께서 너희를 위하여 예정하신 그리스도 예수를 보내실 것이다. 다시 말하면 재림하시는 예수님입니다. 재림하시는 예수님도 결국 모든 사람들의 회개를 통해서 회개에 이르게 되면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시게 될 것이다. 너희를 위하여 예정하신 그리스도의 재림이 우리의 회개의 결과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회개는 우리의 죄 용서함을 주고 죄 사함을 받게 하시고, 그리고 성령의 임재를 통해서 우리를 다스리셔서 우리를 늘 새롭게 하는 날들을 채워가시고, 그리고 결국 우리의 회개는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대망하게 만든다. 예수님의 재림은 결국은 무엇이냐? 이십일 절을 읽습니다. 하나님이 영원전부터 거룩한 선지자들의 입을 통하여 말씀하신 바 만물을 회복하실 때까지 하늘이 마땅히 그를 받아들이라. 그러니까 예수께서 오시는 그날, 재림하시는 날이 만물이 회복되는 그 날입니다. 이 앞서 사도행전 앞서서 일 장 육 절에서 만물을 회복하시는 날이 이때니까 라고 물었을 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그것은 그때 그 시기는 너희가 알 것이 아니고 오직 너희는 성령을 기다리라 라고 하는 말씀을 하셨잖아요. 이 말씀, 회복이라는 말씀이 같은 단어입니다. 여기서는 하나는 오늘 본문은 명사형으로 쓰여 있고 일 장 육 절은 동사형으로 쓰여 있는 것밖에는 차이가 없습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시는 것이 만물의 회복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완전한 회복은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 시간에 모든 것이 회복되는 그 순간이 되는 것이죠. 우리가 우리 일상 속에서 회복이 일어나는 것, 이런 회복들은 완전한 회복이 되진 못합니다. 하나님께서 재림하시는 날 우리의 그 막혔던 기도들도 다 올라가게 되고, 그리고 모든 소원들이 하나님께 올라가고, 모든 것들이 소통하게 되고, 완전하게 해결되고, 그리고 하나님의 심판이 일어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심판이 일어나는, 그래서 모든 것들이 정돈되는 그 시간이 심판의 날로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이 본문 우리가 읽어왔습니다만 이 본문을 읽으면서 우리가 한 가지를 깨닫게 됩니다. 우리 회개를 통해서 우리에게 어떤 일들이 일어날 수 있느냐. 죄 사함, 두 번째 성령을 통한 끊임없는 새로워짐, 카이로스적인 시간들의 채워짐, 충일함, 그리고 우리는 이 회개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앞당기는 것입니다. 우리의 각자의. 그래서 어, 이 뒤에 보시면 이십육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오는데 한번 읽습니다. 하나님이 그 종을 세워 복 주시려고 너희에게 먼저 보내사 너희로 하여금 돌이켜 각각 그 악함을 버리게 하셨느니라. 이게 각각이라는 표현으로 썼는데요. 한 사람 한 사람의 회개를 통하여서 이런 일이 일어난다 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십이 절 이후의 말씀은 우리가 내일 이어서 조금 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베드로를 통하여 우리에게 주시는 그 구원의 비밀, 그리고 또 신앙의 비밀을 우리가 함께 배웠습니다. 이 마음 가지고 또 이 주님께서 주시는 이 마음 가지고 회개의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 죄사함, 그리고 성령의 임재, 그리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대망하는 그런 기도, 또 그런 마음으로 오늘 하루를 살기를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